진짜 여기는 마리수 터질 때는 진짜 대박 터지고 안 나올 때는 낱마리로 나오긴 하는데 거의 거의 한 열 번 오면 한 번 정도 꽝치고 잡는 포인트. 열두 시 좀 넘어서 출발했는데 좀 전에 여섯 시 오십 분에 도착했어. 와, 한숨도 못 자고 여기까지 왔는데 꼭 손맛을. 특급, 내 특급 포인트. 이쪽으로 던지면 마리수 했던 자리인데, 와, 역시 이게, 와, 조류가 이게, 야, 어, 바이트, 와, 바이트, 그렇지. 광어다. 아, 아, 드디어 나오는구나. 아, 일로와. 아, 드디어 한 마리 왔어. 야야야야. 아유. 자, 아니야, 아니야. 고개 돌려. 고개 돌리세요. 그쪽 아니에요. 아. 자, 하나, 셋, 와. 아. 아. 바닥 찍고, 열 줄 갖고, 리프트. 한 번 더. 셋. 바닥 찍고, 쇼처킹 다섯 번. 셋. 바닥 찍고, 다시 리엠폴. 바닥 찍기 전에 살짝 한 번 더. 왜냐면 여기 밑거리거든요. 여 앞에, 여에. 와. 아, 빠지고. 아, 이거 빠지고 딱 리액션. 바이트 안 나오네. 아.
바이트! 그렇지. 우와. 우와. 역시. 어. 역시 나는 유튜브 각이야. 그렇지. 사이즈 작다. 아이. 일로 오시게. 어, 사이즈 작, 어, 완전 작은 건 아니구나. 애강은 아니네. 킥 사이즈는. 알았어, 알았어. 오자. 아. 바이트! 그렇지. 아. 이야, 네가 마지막에 때리는구나. 아. 어, 그렇지. 아. 야, 이 새끼 얌시럽게 마지막에 때리냐? 깜빡하면 속을 뻔했잖아. 어서 오시게. 어, 야, 야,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어. 그렇지. 자, 요번에는 야마데스 원으로 같은 컬러. 바이트! 와! 폴링 바이트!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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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어서 오시게. 강선생. 사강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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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비거리 좋아. 고기만 나오면 된다. 와, 이쪽은 바닥을 미세하게 찍는구나. Bite! Falling bite! 아, 아, 아. 사이즈가 그렇게. 아이고, 대광. 아이고. 아. 자, 오늘 어은도 우측 갯바위 들어와서 자, 오강을 했습니다. 자, 일곱 시 좀 넘어서 들어서 여덟, 아홉, 열, 열, 한 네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자, 손맛 봤으니까 철수하고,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한숨도 못 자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얘 빼봐요. 저기 혹시 이거 광어 가져가실래요? 네, 다 드릴게요. 네, 작은 것들은 다 놔주고 큰 것만 먹, 먹을 만한 사이즈만. 이거 어디다 놔드릴까요? 네. 네, 저는, 저는 원래 잡는 재미고 회 안 먹어요. 네.